가성비 게임패드 BEST3. 이 스마트 패드가 게임 수준을 업그레이드. 게임의 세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혁신적인 안드로이드 게임 솔루션 주목해주세요. 혹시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게임 호환성 문제나 복잡한 설정 때문에 고민하셨나요? 메모 S3 게임패드가 여러분의 해결책입니다. Type-C 인터페이스 덕분에 안드로이드 기기와 완벽히 호환되고 클라우드 게임 커스텀 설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홀 효과 기술로 정확한 컨트롤을 경험해보세요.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놀라운 성능 이라는 찬사를 보내며 버튼의 부드러운 느낌도 초보자에게 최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메모 S3 게임 패드와 함께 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즐겨보세요. 모든 플랫폼에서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의 혁신 준비되셨나요? 플랫폼마다 다른 컨트롤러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D3 무선 블루투스 게임 컨트롤러는 안드로이드, iOS, PC 등 다양한 디바이스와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하며 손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membrane 타입의 스위치와 내장 배터리 덕분에 부드러운 조작감은 물론 장시간 플레이에도 끄떡없습니다. 사용자들은 D3 컨트롤러의 뛰어난 호환성과 뛰어난 가성비에 큰 만족감을 표현합니다. 다양한 기기에서의 편리한 사용성에 반해버린다는 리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혁신적인 D3 무선 블루투스 컨트롤러로 모든 혼란을 해결하세요. 모두를 위한 컨트롤러의 끝판왕, 모바일 게임에서의 불편함, 다양한 플랫폼 미지원으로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VILCORN D8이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블루투스로 모바일에서도 끊김없이 다양한 플랫폼과도 신속하게 연결 지원하여 닌텐도 스위치, PS4, PC 등에서 마음껏 플레이하세요. 사용자들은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서 최상의 조작감을 느꼈다고 해요. 11인치 태블릿도 가로보드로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VILCORN D8도 모든 플랫폼을 완벽하게 즐겨보세요.